안녕하십니까. 신영일의 비즈정보 플러스입니다. 복숭아는 특유의 달콤한 맛으로 인기가 좋은데요. 수분과 당분, 유기산이 들어있어서 땀을 많이 흘렸을 때 먹으면 좋고요. 복숭아의 베타카로틴은 비타민 A로 전환돼서 눈 건강에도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이러한 복숭아를 실온에 보관하면 빨리 익거나 벌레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냉장실에 보관하는 것이 좋은데요. 그냥 넣어두는 것보다는 신문지로 감싼 후 지퍼백에 넣은 후 냉장 보관하는 것이 신선도를 유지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순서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현대의학의 발전으로 평균 수명이 갈수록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제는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을 넘어서 건강하게 잘 사는 것이 중요한 시대가 됐는데요. 자, 이런 가운데 해독 효과가 뛰어난 활성탄을 활용해서 건강관리를 할 수 있는 다양한 제품을 개발한 곳이 있다고 합니다. 만나보시죠.
우리나라 국민의 평균 수명은 육십 년대 이후 꾸준히 증가돼 이미 팔십 세를 넘어서고 있는 실정이며 평균 수명 백 세의 시대가 꿈이 아닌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수명이 길어지면서 가장 중요한 요소로 부각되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건강한 생활의 영위일 텐데요. 아무리 오래 산다고 한들 건강이 뒷받침되지 않고서는 장수의 의미가 소용없기 때문입니다. 이에 따라 현대인들이 적절한 운동과 함께 식습관을 조절하고 최근에는 족욕기 같은 집에서 간단하게 건강관리를 할 수 있는 제품을 이용하는 경우도 많다는데요. 이러한 가운데 국민들의 건강과 행복한 삶의 영위를 위하여 활성탄을 활용한 다양한 제품을 개발한 곳이 있어 직접 찾아가 보았습니다.
저희 회사는 활성탄 전문 제조회사입니다. 코코넛 껍질을 동그랗고 단단한 볼 형태의 활성탄으로 제작하는 데 성공하여 미국 에프디에이 등록, 세계 백오십삼 개국 특허 인증 남바를 획득했습니다. 이러한 활성탄을 통해 현대인들의 건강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다양한 제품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현대인들이 일상에서의 쉼을 찾을 수 있도록 보다 편리하고 좋은 제품을 만들고자 직접 안전하고 믿을 수 있는 재료를 기반으로 제조하며 고객과 끊임없이 소통하는 이곳. 어떻게 해서 활성탄 소재를 이용해 제품을 만들게 되었는지 궁금한데요.
우연찮은 기회에 활성탄을 접하게 되었고 숯을 가진 효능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기존의 활성탄은 약품 처리하여 건조를 시키거나 수증기로 활성화시켜 주로 공용으로밖에 사용하지 못했습니다.
그 형태도 가루나 불규칙한 입자 형태여서 생활용품 전반에 활용하기 어려운 한계가 있었습니다. 이에 저희는 천연 식이섬유인 코코넛 껍질을 이용하여 활성탄을 만들어 대중화에 나선다면 독보적인 특허 기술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세계 시장을 선점할 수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숯은 기원전 이집트 파피루스의 의학용으로 사용됐다는 기록이 있을 만큼 역사적으로 지속적인 연구가 이뤄졌고 그 효능도 입증되었는데요. 환경오염과 바이러스 감염, 질환의 확산에서 자유로울 수 없는 요즘, 숯의 뛰어난 해독 효과가 절실히 필요한 시점이라고 합니다. 이에 이곳에서는 응급실의 상시 비상용으로 사용될 만큼 독성 배출이 탁월한 활성탄 연구에 매진하다 이천십이 년 독자적인 기술을 통해 구형 활성탄을 만들었다는데요.
저희가 개발한 구형 활성탄은 코코넛 껍질을 천연 농산물과 배합하여 팔백 도씨 이상의 고온에서 구워내어 동그랗고 단단한 형태로 제작되었습니다. 진공 상태로 고온에서 구워지는 과정에서 수많은 기공이 형성되어 흡착성과 원적외선 방사율을 극대화하였습니다.
이곳에서는 구형 활성탄 제조 기술을 기반으로 다양한 제품을 만든 것은 물론 개발한 모든 제품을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전시장에 전시해 놓았다는데요.
폴리펩타이드가 코팅된 구형 활성탄부터 스티머, 노즐 스티머, 미스트 외에도 항바이러스 물질을 코팅한 마스크와 항바이러스로 구성된 바이러스 차단 스프레이, 그리고 천연 성분의 기능성 화장품과 인체공학적 디자인과 특수 항균 원단으로 제작된 맞춤형 보정 속옷 등 건강하고 아름다운 삶에 한 발 다가서는 저희 회사만의 고품질 제품들을 전시해 놓았습니다.
이곳의 메인 제품은 바로 원적외선 방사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페이스 스티머라고 합니다. 구형 활성탄을 넣은 노즐에서 원적외선 스팀이 뿜어져 나오는데요.
저희 스티머는 얼굴, 손, 발 등의 스팀을 직접 쐬기도 하고 전신에 흡수시키기 위해서는 스팀을 밖으로 새지 않게 잡아주는 특수 원단으로 제작된 스팀 가운을 이용해서 습식 찜질 기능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 개발한 페이스 스티머는 원적외선 스팀이 피부 속까지 깊숙이 침투하여 세포를 미세하게 진동시키면서 각종 노폐물과 중금속류를 땀으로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준다는데요.
처음에 모르고 제 한번 체험하러 왔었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집에 가서 제가 저렴한 가격에 서서 건강관리하는데 무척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독보적인 기술력을 통해 만든 구형 활성탄으로 건강관리에 도움이 되는 여러 제품을 선보이고 있는 이곳. 앞으로도 국민들이 건강하고 아름다운 삶을 살 수 있도록 건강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제품을 개발하길 기대해 봅니다.
국내에서는 휴먼 코로나 바이러스를 사멸시키는 바이러스 차단 제품들을 차례로 출시하여 바이러스로부터 안전한 공간을 만들어갈 제품을 출시할 것입니다. 장기적으로 유엔 조달 품목으로 활성탄이 등록된 만큼 독소 배출에 탁월한 폴리펩타이드 활성탄을 방역 및 보건 취약국 중심으로 기부 사업도 활발히 진행할 것입니다.
여름철 늘어나는 전기요금 때문에 고민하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전기를 아낄 수 있는 몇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에어컨 필터를 주기적으로 청소해주면 한 달에 약 십 킬로와트시 정도의 전기를 아낄 수 있고요. 이 냉장고는 보관된 음식의 양이 많을수록 전기 소모량이 많기 때문에 냉장 용량의 약 육십 퍼센트 이하까지 음식을 채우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엘이디 전구가 백열등보다 전기 소모량은 적고 수명은 더 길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도 다양한 소식 가지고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